대한민국을 뭘로 바꾸는다고요? 허경영이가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뭘로 바꿔요? 어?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. 즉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. 내가 이십오 년 전에 결혼하면 일억, 애 낳으면 삼천만 원, 또 생일날은 뭐요? 생일날은 생일 케이크 줘 안 줘요? 뭐 선물 또 줘요 안 줘요? 금일봉, 금일봉 봉투에 내가 금일봉 쓴다고 그랬죠? 대통령 되고 나면 금일봉이 분명히 와요. 어? 금일봉. 이 대통령 허경영 딱 해가지고 금일봉이 십만 원 온다고 그랬죠? 네. 금액이 적든 많든 생일날이 되면은 고시방에 앉아있던 단칸방에 앉아있던 대통령 선물이 딱 와. 돈 십만 원과 생일 축하금. 어떻습니까? 부부가 한참 돈 때문에 싸우고 있고 뭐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선물이 택배가 딱 온다니까 대통령이 금일봉이 오네. 맞아 맞아요. 생일 케이크가 딱 오네. 싸우고서 안 싸우고서? 그만 싸우는 거야. <laughs> 야, 이 허경영이가 보냈다 보니까 한바탕 기분 좋아 안 좋아요? 역시 허경영이는 국민에게 웃음을 주는구만. 기쁨을 주는구만. 맞아 맞아요? 그걸 앞에다 놓고 한바탕 웃고 혼자 살는 사람은 눈물을 흘려. 그렇지 않겠어요? 그래, 이걸 딱 받아가지고 야, 대통령 참 바뀌기 잘했다. 그래 안 그래요? 예, 그래서 우리가 국민들에게 용기를 넣어주는 정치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? 약은 있는데 처방을 할 줄 몰라. 약은 국회의원들이야. 맞아 맞아. 정치는 있는데 이 정치인들이 제대로 국민들에게 처방합니까 안 합니까? 안 해요. 그 저기 다리 하나만 안 놓으면 전 국민에게 생일 선물 줄 수 있어 없어? 그 생일 선물 맞으면 국민들이 그 대통령 기분 나쁘겠어요? 대통령 하는 일에 세금도 더 잘 내. 일도 더 잘해. 맞아 맞아요. 기분이 나서 그 나라 대통령을 맨날 욕을 해서만 나라가 안 돼요. 그런데 나라 대통령이 막 입에 오른다는 거야. 그날 생일 된 사람은 돌아다니면서 계속 그 이야기 할 거예요. 청와대 마크 있죠? 청와대 마크. 청와대 마크. 대통령 하사품이야. 하사품 맞죠?
예, 맞습니다.
어, 그래. 하사품. 그래, 이거를 나, 자기가 보관하고 있는 대통령한테 훈장 받을 때 받은 건데 나한테 주는 거예요. 이런 선물이 생일날은 생일 케이크, 어른들은 생일 떡, 그 다음에 겨울에는 잠바, 금일봉 십만 원, 그 다음에 학생들한테는 핸드폰이나 펜 같은 거. 어때요? 좋은 거. 또 겨울에는 장갑 같은 거. 이런 거를 준다 이 말입니다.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지만 허경영은 뭘 위해서 싸워요? 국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죠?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재산 늘리는데 기쁨을 누리지만 나는 재산을 국민들에게 나눠주는데 기쁨을 누리죠? 맞죠? 그러니까 젊은 애들은 노래 만들어 불러주고 지금 나이가 오십 대인 사람이 중고등학교 때 내 광팬들이 많아요. 왜? 내가 그때 인기가 좋았어. 알겠죠? 어, 이때 중고등학교 때 나를 되게 좋아했는데 지금 청소년들도 내 좋아해요, 안 해요? 아, 말도 못합니다. 말도 못하게 좋아하는데 하여튼 엄청 시달려. 그런데 이런, 이런 정치인이 이제는 안 나오려고 해도 안 나올 수 없는 시대로 가고 있어. 지방에 가면 막 난리가 나. 뭐 나이 시골에서 농사 짓는 칠십 대 노인들이 어머 저 사람이 그 공약이 말이야 지금 다 맞아떨어진대. 저 사람이 그 저 선지자야 저 사람이. 이러고 앉아서 어떤 할아버지가. 그러니까 옆에 있던 노인들이 농사 짓던 노인들이 이번에 광주에 갔더니 지나가다 그래요. 노인들이 저 사람 말이 다 맞지. 저 사람이 저 사람이 한 걸 전부 따라하고 있다네. 글쎄 막 이래요 그 사람들이. 그러니까 당신 언제 대통령이 나올 거예요? 아, 이번에 나올 겁니다. <laughs> 얼마나 좋아해.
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